십이월 십오일 크리스마스 업데이트 공지 바로 알아보도록 해요. 업데이트 안내. 이천이십이 년 크리스마스 이벤트 크리스마스 홈파티 대작전 이벤트 출시. 크리스마스 홈파티 대작전이란 신규 모드에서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크리스마스 홈파티 대작전 모드는 사 인 협동 모드로 주어진 설계도에 맞춰 가구와 장식들을 배치하여 파티룸을 완성시키는 모드입니다. 집안에 배치되어 있거나 썰매를 통해 배송이 오는 가구와 장식들로 집을 꾸미게 되며 가구와 장식들은 상호작용 버튼을 눌러 들어 옮길 수 있습니다. 협동 모드인 만큼 두 명 혹은 네 명이 함께 들어야 옮길 수 있는 무거운 가구들도 있어 협동 능력이 아주 중요한 모드가 될 예정입니다. 기본 가구는 들었을 때 이동속도 십오 퍼센트 감소 효과가 있으며 무거운 가구는 두 명에서 들었을 때 이동속도 십오 퍼센트 감소 효과가 있고 한 명에서 옮길 시 이동속도 팔십 퍼센트가 추가 감소되어 총 구십오 퍼센트의 이동속도 감소를 받게 됩니다. 매우 무거운 가구는 사 인에서 들었을 때 십오 퍼센트의 이동속도 감소 효과가 있으며 한 명에서 옮길 시 이동속도 구십 퍼센트 추가 감소로 움직이지 못하게 되며 두 명에서 옮길 시 팔십 퍼센트, 총 구십오 퍼센트가 감소되고 세 명에서 옮길 시 이동속도 감소는 육십 퍼센트, 총 칠십오 퍼센트가 감소됩니다. 무거운 가구들은 거의 필수적으로 여러 명에서 들어야 하네요. 또한 홈파티를 더 화사하게 만들어줄 벽장식과 바닥장식도 준비되어 있으며 벽장식과 바닥장식은 상자에서 무한히 꺼내 배치할 수 있습니다. 단 바닥장식의 경우 가구가 지나가거나 밟고 지나가면 깨지게 되기 때문에 주의해야 한다고 하네요. 크리스마스 홈파티 대작전 일. 설계도를 확인하고 눈요정들이 원하는 파티룸을 확인. 이. 다같이 힘을 합쳐서 멋지게 꾸며주기. 이벤트 기간은 십이월 십오일 업데이트 점검 이후부터 십이월 이십구일 업데이트 점검 전까지이며 총 육 스테이지로 구성되어 있고 스테이지 하나하나마다 눈요정들의 고유한 집들이 등장합니다. 눈딩이가 가지고 싶은 선물 가게부터 눈경찰의 숙직실, 눈냥이의 캣 하우스, 눈부의 눈사인 바까지 다양한 테마의 맵들이 준비되어 있으니 재미있게 즐겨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눈요정의 집을 성공적으로 꾸며주신 분들은 눈요정의 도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성공적으로 꾸며준 집의 수에 비례하여 코인, 가스, 펫, 엠블럼 등 다양한 보상을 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 열다섯 개의 집을 꾸며주면 신규 펫 눈멍이를 받을 수 있습니다. 추가로 이번 모드는 설계도의 팔십 퍼센트만 꾸민다면 성공 처리가 되어 클리어할 수 있지만 백 퍼센트로 완벽하게 꾸미게 될 경우 대성공 스탬프를 받을 수 있으며 모든 눈요정들에게 대성공 스탬프를 받으면 특별한 눈꽃마을 special party planner 엠블럼을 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 신규 눈꼬마 스킨이 네 종 추가됩니다. 눈꼬마 김새봄, 눈꼬마 류화선, 눈꼬마 유강근, 눈꼬마 편준범.
크리스마스 상점에 신상품이 추가됩니다. 역대 크리스마스에서 등장한 눈꼬마, 파자마 스킨들 뿐만 아니라 크리스마스 코인을 통해 구매할 수 있는 날개, 라이드, 엠블럼, 액션 상품권 등의 기념품들도 추가되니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이번 크리스마스 상점부터는 크리스마스 코인도 가스로 구매가 가능하니 참고 바랍니다. 이천이십이 년 크리스마스 상점 오픈 기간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오일 업데이트 점검 이후부터 이천이십삼 년 일월 오일 점검 전까지이며 크리스마스 상점의 구성은 아래와 같습니다. 크리스마스 상점에 신규 액세서리 이 종이 추가됩니다. 눈요미의 선물 상자, 얼음나비 날개, 신규 라이드가 일 종 추가됩니다. 크리스마스 노블. 크리스마스 핫타임 이벤트가 시작됩니다. 십이월 이십삼일부터 십이월 이십오일까지 오후 일곱 시부터 오후 열한 시에는 크리스마스 코인 획득량이 두 배로 증가합니다. 크리스마스 이벤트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캘린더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블루 크리스마스 밴드 스킨이 네 종 판매됩니다. 블루 크리스마스 고나레, 블루 크리스마스 정동석, 블루 크리스마스 이유리, 블루 크리스마스 남동진. 블루 크리스마스 신규 액세서리 세트도 판매됩니다. 구성은 격렬한 샤우팅 말풍선, 푸른 빛의 연주자 명찰, 빛나는 락스타 날개, 블루 신디사이저 오라로 이백구십구 가스에 판매됩니다. 신규 액션 팔 종이 추가됩니다. 나비 만들기, 장, 자가장, 자장, 두구두구둥, 둔, 둔, 딴따, 따라단. 블루 크리스마스 밴드 액션은 다른 플레이어들과 함께 사용 시 특별한 무대가 생깁니다. 크리스마스 익스프레스 일, 이, 삼 모드가 종료됩니다. 눈요미의 특별 미션 이벤트도 함께 종료되니 이벤트 종료일을 확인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서버 점검 시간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오일 목요일 오후 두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약 네 시간 동안 진행한다고 하네요. 드디어 열린 좀비고 크리스마스 이벤트! 저는 당장 내일 여섯 시에 생방송에서 시청자분들과 함께 즐길 예정이니 저랑 하고 싶으시면 생방송 꼭꼭 찾아와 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바이!